안녕하세요. 손맛장인 여여심입니다.
쫑쫑쫑 다져야 돼.
오늘은 여름철이고 그래가지고 집에서 심은 고추를 땄어요. 청양고추. 고추 다대기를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청양고추를 넉넉히 준비했고요. 양파 3개, 대파, 또 여기 고추 멸치가 들어가고요. 집된장, 또 이거 집간장, 맛간장 만드는 거, 그리고 이제 원당, 이제 이따가 이제 마늘 좀 넣고 기름은 이제 저는 이제 현미유, 라온 현미유를 써요. 청양고추를 먼저 썰을게요. 청양고추를 반을 이렇게 갈라가지고 잘게 다지는
쫑쫑쫑쫑 다져야 돼.
네, 쫑쫑쫑쫑 해갖고 다져.
엄마, 이거는 엄마 청양고추 다지는 것만 하면 어려울 게 없겠네.
네. 그럼, 예.
요것만 이제 시간이 좀 걸리네.
우선 야채부터 먼저 다 썰어 놓고 이제 볶을 거니까 양파는 그래도 넉넉히 들어가야 돼 갖고 3개로 준비했어요. 또 이 고추가 청양이라 맵잖아.
음.
그러니까 양파가 들어가면 조금 단맛을 내주고 하니까 볶으니까.
아, 그래서 청양고추 양파 같이 들어가야 되는구나.
예. 예. 그래서 청양, 그래서 양파가 들어가야 맛도 있고 건강에도 좋고 그래요. 예, 양파를 3개, 조그만 거니까 3개 준비했어요. 큰 거 같으면은 하나 반 정도는 넣어야지.
음. 이게 엄마 음식 궁합이네.
예. 예, 지금부터 이제 기름을 팬에 먼저 달군 다음에요. 이렇게 기름을 조금 넉넉히 부어갖고 마늘부터 먼저 한 수저
음.
갖고,
아, 다 같이 볶아.
예, 볶아. 고추 이제 매운 거를 싫으신 분들은 안 매운 고추, 일반 고추, 예, 그거를 다 섞어서 하시면 돼요.
그렇지. 음.
저희는 우리 둘째 사위가 매운 걸 좋아해서 일부러 청양고추로 해놓은 겁니다. 근데 이제 매운 게 싫으신 분들은 덜 매운 고추로 다 이렇게 고추 다대기를 해서 쌈장식으로 싸 먹어도 좋고 밥도 비벼서 이렇게 먹어도 좋고 여름에 별미니까 한 번씩 해보고 드셔보세요.
이거를 양파랑 고추 다 저기 다진 양을 보니까 양파 반, 고추 반 그러네, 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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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를 좀 난 더 많이 넣어.
음,
왜냐하면 양파가 좋으니까.
음. 그치.
그래서
그리고 이제 너무 매운 것도 약간 해주고.
예. 이제 어느 정도 볶고 이제 숨이 죽었다 싶으면은
음,
멸치를 조금 이만큼 넣어.
음.
이거 볶아 저기 한번 볶아놓은 멸치예요.
볶아놓은 거. 음,
예, 이렇게 섞고 볶다가 이 정도 됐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이거 조선, 예, 맛간장을 이렇게 넣겠습니다.
음, 맛간장?
3수저 정도 넣었어요. 여기다가
음, 된장.
된장 2수저 정도. 이제 이 간은 이제 먹어봐가면서 자기 취향대로 하면 돼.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맛간장하고 된장이 들어가는데 이제 먹어보고 이제 가감을 하라는 거죠.
예, 예, 예. 이렇게 해놓고 먹으면 한참 먹으니까.
음. 국물이 막 나오네, 엄마 양파에서.
야채에서 나오지.
음.
왜 볶아야 돼?
<laughs> 아우, 재채기 나온다.
어?
엄마 고추 쌈쟁이네, 쌈장.
다대기. 예, 근데 쌈장하고는 조금 틀리지.
음, 음.
된장이 조금 들어가잖아.
조금 들어가니까.
예, 쌈장은 된장 위주지만 이거는 그게 아니지.
야채 위주로.
응.
음,
원당 2개.
음. 이 고추 다데기 활용해서 먹는 방법은 뭐뭐 해서 먹을 수 있어요?
아니 이제 얼큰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밥을 비벼 먹어.
음. 아, 반찬으로, 밑반찬으로?
예, 예, 밑반찬으로 해놓고 밥도 비벼 먹고 쌈을 또 많이 싸 먹지.
음,
요새 여름에 호박잎하고 양배추 같은 거 싸 먹을 때 이거로 싸 먹으면 개운하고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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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고기 같은 거 먹을 때도 해서 먹으면 좋겠네, 엄마.
예. 아, 곁들여서 같이 싸 먹으면 너무 좋죠.
삼겹살 구워 먹고 이럴 때.
예, 예. 여기에 이제 하나 안 들어갔네. 파를 넣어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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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파. 그러니까 야채가 골고루 다 들어가니까 좋지.
음. 마지막으로 대파 썰어 놓은 거 넣고.
예. 다 됐고.
음,
이제 여기다 마지막에 이제 우리는 깨소금하고 견과류 5가지 해놓은 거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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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같이 듬뿍 넣고 만들어 놓으면 맛있어.
음, 음. 국물이 엄마 짜작하게 졸았네.
예, 졸아.
아, 그러면 이게 볶는 거는 국물이 요렇게 졸을 때까지 볶는 거예요?
예, 예, 자박자박 할 때까지 이렇게.
아, 그러니까 국물이 확 나왔다가 얘가 다시 딱 쪼그라드네.
예. 아, 그럼 쫄지 이렇게 볶으니까.
매워갖고 먹을 수 있을까?
맛있어.
맛있네. 아, 매워.
맵지?
근데 맛있네. 아, 매워.
응. 홍서방은 좋아할걸?
아, 홍서방 엄청 좋아하겠네.
응?
아, 맛있네.
맛있다니까.
이게 엄마 뒷맛이 단맛이 엄청 단맛이 막 나네. 양파에서.
응. 씹히는 맛도 있잖아.
그러니까. 맛있는데, 엄마 진짜?
양파. 응?
이거 별미네. 맛있네.
맛있다니까.
근데 나 너무 매워. 나는 이거 매운 고추를 못 먹을 것 같아.
이따 쌈 싸 먹을 땐 좋아. 된장하고.
아, 매워. <laughs>
예, 마지막에는 이제 참깨를 갈아가지고 이렇게 넣고, 또 저는 이제 견과류 5가지를 볶아서 같이 이렇게 갈아 놓고 써요. 이게 같이 들어가면 이제 매운 것도 좀 덜하고, 예, 듬뿍 넣는 거.
듬뿍 넣네. 불은 끈 상태에서?
예, 끈 상태에서 마무리야 이게. 이렇게 해서 고추 다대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너무 매우면은 안 매운 고추를 섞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